이집트의 사막 4500년 동안 굳건히 서 있는 기자의 대피라미드. 우리는 이것을 단지 파라오의 거대한 무덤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거대한 건축물 안에서 단 한 구의 미라도, 단 하나의 화려한 부장품도 발견된 적이 없습니다. 더욱 기묘한 것은 이 거대한 돌덩이의 내부가 정교한 수치와 알 수 없는 각도들로 설계된 하나의 장치처럼 보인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알던 상식을 뒤엎는 피라미드 내부에 숨겨진 진짜 미스터리를 추적합니다. 230만 개의 석재 블록, 각각 평균 2.5톤의 무게, 가장 무거운 것은 80톤에 달합니다. 현대의 크레인도 없던 시대에 어떻게 이 거대한 돌들을 밀리미터 단위의 정확도로 쌓아 올렸을까요? 더욱 놀라운 것은 이 피라미드가 단순히 크기만 거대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건축학적으로, 수학적으로, 그리고 천문학적으로 완벽에 가까운 정밀도를 자랑합니다. 피라미드의 내면은 정확히 동서남북 방위를 가리키며 그 오차는 겨우 0.05도에 불과합니다. 현대의 GPS 기술조차 이보다 정확하기 어렵습니다. 피라미드의 높이를 10억 배하면 지구와 태양 사이의 거리가 나오고 피라미드의 둘레를 높이로 나누면 원주율 파이 값이 도출됩니다. 우연일까요? 아니면 고대 이집트인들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었던 걸까요? 피라미드 내부로 들어가면 가장 먼저 우리를 당황하게 만드는 것은 기묘하게 기울어진 통로들입니다. 피라미드의 입구에서 시작되는 하강 통로는 지면을 향해 약 26도의 각도로 정교하게 뻗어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 통로가 당시에 북극성이었던 알파 드라코니스를 정확히 가리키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이 통로를 따라 내려가다 보면 현대인조차 허리를 굽혀야 할 만큼 좁고 낮은 공간이 이어집니다. 천장은 불과 1m 남짓, 통로의 폭은 겨우 한 사람이 지나갈 정도입니다. 왜 이렇게 비좁게 만들었을까요? 만약 이것이 정말 파라오의 장례 행렬을 위한 통로였다면 왜 이토록 불편하게 설계했을까요? 죽은 파라오의 영혼이 별을 향해 곧장 나아갈 수 있도록 설계된 영혼의 고속도로였을까요? 또한 내부의 통로들은 사람이 걷기 위한 것이라기엔 너무나 좁고 가파르며 사후 세계를 향한 특정 각도를 유지한 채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강 통로를 따라 약 100m를 내려가면 지하 깊숙한 곳에 지하방이라 불리는 미완성된 공간이 나타납니다. 거친 바위를 그대로 드러낸 이 방은 마치 급하게 작업을 중단한 듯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정말 미완성이었을까요? 일부 연구자들은 이곳이 의도적으로 거칠게 남겨진 것이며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또 다른 비밀 통로로 이어지는 입구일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실제로 2010년대 로봇 탐사를 통해 이곳에서 이전에는 알려지지 않았던 작은 통로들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다시 입구로 돌아가 이번에는 상승 통로를 따라 올라가 봅시다. 26도의 각도로 위를 향해 뻗은 이 통로는 하강 통로와 정확히 대칭을 이룹니다. 마치 거울에 비친 듯한 이 설계는 우연이 아닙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이원성의 개념, 즉 위와 아래, 삶과 죽음, 하늘과 땅의 균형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상승 통로를 따라 올라가면 갑자기 천장이 8.6m 높이로 솟아오르는 대회랑이 나타납니다. 좁고 답답했던 통로에서 벗어나 갑자기 펼쳐지는 이 웅장한 공간. 천장을 이루는 돌들은 계단식으로 점점 좁아지며 올라가는데 이는 코벨 아치 기법이라 불리는 고대 건축 기술입니다. 무게를 분산시켜 천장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는 이 기법은 당시로서는 매우 진보된 공학 지식을 필요로 했습니다. 대회랑의 벽면을 자세히 살펴보면 규칙적인 간격으로 홈이 파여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 홈들이 무언가를 고정하기 위한 장치였을 것으로 추정하지만 정확히 무엇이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떤 이들은 이곳에 나무빔이나 램프를 거치했을 것이라 말하고 또 다른 이들은 음향을 증폭시키는 공명 장치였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피라미드의 심장부인 왕의 방에 들어서면 붉은 화강암으로 깎아 만든 육중한 석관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석관은 입구보다 크기가 큽니다. 즉, 피라미드를 짓는 도중에 석관을 미리 배치했다는 뜻입니다. 왕의 방 자체도 놀랍습니다. 가로 10.5m, 세로 5.2m, 높이 5.8m의 이 공간은 완벽한 비율로 설계되었습니다. 벽과 천장을 이루는 화강암 블록들은 아스완 채석장에서 800km 이상 떨어진 곳에서 운반되어 왔습니다. 각 블록의 무게는 25톤에서 80톤에 달합니다. 어떻게 이 거대한 돌들을 나일강을 거슬러 올려보냈고 어떻게 피라미드 외부 100m 높이까지 끌어올렸을까요? 이 석관 역시 평범하지 않습니다. 뚜껑도 없고 시신을 안치한 흔적도 없으며 마치 금속을 깎아낸 듯한 정교한 드릴 자국만이 남아 있습니다. 석관의 내부를 측정해보면 그 정밀도에 다시 한번 놀라게 됩니다. 벽면의 평탄도는 0.25mm 이내의 오차밖에 없습니다. 손으로 깎았다고 보기엔 너무나 정확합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이 석관을 두드리면 특정한 주파수로 울린다는 점입니다. 음향학자들이 측정한 결과 왕의 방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공명실로 기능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정 주파수의 소리를 내면 방 전체가 진동하며 석관은 그 소리를 증폭시킵니다. 이것이 단순한 무덤이라면 왜 이런 음향적 특성이 필요했을까요?
일부 연구가들은 이 석관이 시신을 담는 용도가 아니라 사후 세계로의 전이를 돕거나 혹은 거대한 진동을 담아내는 장치의 일부였다고 주장합니다. 이집트의 고대 문헌들은 소리와 진동을 통한 치유와 의식에 대해 언급합니다. 혹시 이 석관은 일종의 변성의식을 위한 장치였을까요? 사제나 파라오가 이곳에 누워 특정한 음향과 진동 속에서 영적인 경험을 했던 것은 아닐까요? 이곳에 누웠던 자는 파라오의 시신이었을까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우주의 지혜였을까요? 왕의 방에는 또 다른 미스터리가 있습니다. 천장 위로는 5개의 무게 분산실이라 불리는 공간들이 층층이 쌓여 있습니다. 각 방 사이에는 거대한 화강암 빔들이 놓여 있어 위에서 내려오는 수백만 톤의 무게를 분산시킵니다. 가장 위쪽 방의 천장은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어 무게를 양쪽으로 흘려보냅니다. 이 정교한 구조 덕분에 왕의 방은 4500년 동안 단 한 번의 균열도 없이 완벽하게 보존되었습니다. 여러 차례의 지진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현대의 건축가들조차 감탄하는 이 구조, 역학적 완벽함. 고대 이집트인들은 정말로 이 모든 것을 계산하고 설계할 능력이 있었을까요? 피라미드 내부의 설계는 무덤이라기엔 지나치게 과학적입니다. 내부를 구성하는 화강암은 석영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압력을 받으면 전기를 발생하는 압전 효과를 일으킵니다. 수백만 톤의 무게가 이 화강암들을 짓누르고 나일강의 지하수가 피라미드 밑을 흐르며 진동을 만들어냅니다. 2000년대 들어 일부 연구자들은 피라미드가 일종의 에너지 발생 장치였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석영이 풍부한 화강암, 지하수의 흐름, 거대한 구조물의 압력, 그리고 정교한 음향 특성. 이 모든 요소들이 결합되면 이론적으로 전기, 에너지를 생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는 아직 증명되지 않은 가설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 있습니다. 피라미드 내부 어디에서도 횃불이나 램프를 사용한 흔적이 발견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을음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면 고대의 건축가들은 완전한 어둠 속에서 이 정교한 작업을 했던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조명 방법이 있었던 걸까요? 횃불을 사용한 흔적인 그을음조차 없는 이 어두운 공간에서 고대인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벽 뒤에 숨겨진 좁은 통로 끝에서 발견된 구리, 핀과 알 수 없는 화학 부식의 흔적들은 이것이 단순한 석조물이 아님을 암시합니다.
왕의 방과 여왕의 방에서는 좁은 통풍구라 불리는 통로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통로들은 외부와 연결되어 있지 않고 피라미드 내부 어딘가에서 막혀 있습니다. 통풍이 목적이었다면 왜 막혀 있을까요? 1990년대 독일 로봇공학자들은 작은 로봇을 이 통로에 보냈습니다. 로봇은 65m를 진행한 끝에 구리로 만든 핀이 박힌 작은 문을 발견했습니다. 2002년 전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이 문을 뚫는 생중계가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문 뒤에는 또 다른 문이 있었을 뿐입니다. 2010년 다시 한번 탐사가 진행되었고 로봇은 문틈으로 카메라를 집어넣었습니다. 그곳에는 붉은 상형 문자가 쓰여진 바닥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는 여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구리핀들과 주변의 화학적 부식 흔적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일부 연구자들은 이것이 고대의 전기회로 같은 것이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구리는 전기 전도성이 뛰어난 금속입니다. 화학적 부식은 전기 화학 반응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피라미드는 지구의 자기장이 강력하게 작용하는 지점에 세워졌고 각 면은 정확히 동서남북을 향하고 있습니다. 수만 개의 석재를 종이 한 장 들어갈 틈 없이 쌓아 올리고 내부에는 별을 향한 정교한 각도의 통로를 뚫어놓은 이유. 지구 자기장의 이상 현상이 발견되는 지점들을 지도에 표시하면 흥미로운 패턴이 나타납니다. 기자의 피라미드, 멕시코의 테오티우아칸 피라미드, 중국의 고대 피라미드들, 그리고 기타 고대 거석 유적지들이 특정한 선을 따라 배치되어 있습니다. 우연일까요? 더욱 놀라운 것은 피라미드의 위치입니다. 기자의 대피라미드는 지구 대륙 육지 질량의 정확한 중심에 위치합니다. 모든 대륙의 무게 중심을 계산하면 그 지점이 기자라는 것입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이 어떻게 이것을 알았을까요? 그들은 전 세계의 지도를 가지고 있었던 걸까요? 피라미드의 배치도 의미심장합니다. 기자 고원의 세 피라미드, 쿠프, 카프레, 멘카우레는 그 배치가 오리온자리의 세 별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나일강은 은하수에 해당합니다. 왜 고대 이집트인들은 하늘의 별자리를 땅에 재현하려 했을까요? 누군가는 이것이 죽음을 넘어 영생으로 가기 위한 고대의 정교한 기계라고 말하고, 누군가는 지워진 인류의 기술이 집약된 발전소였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사실은 단 하나입니다. 피라미드는 여전히 그 안의 진실을 대중에게 허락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현대 과학은 피라미드에 대해 많은 것을 밝혀냈지만 동시에 더 많은 질문을 만들어냈습니다. 최신 우주선 뮤온 탐사 기술을 사용한 연구에서는 대피라미드 내부에 알려지지 않은 거대한 빈 공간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대회랑 위쪽 어딘가에 있는 이 공간은 길이가 최소 30m는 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곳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아직 발견되지 않은 파라오의 진짜 매장실, 고대의 보물, 아니면 우리가 상상도 못한 무언가. 이집트 정부는 피라미드 구조의 안정성을 우려해 추가 굴착을 허가하지 않고 있습니다. 4500년 전의 설계자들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시신 없는 무덤, 별을 향한 통로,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기계적 구조들. 피라미드는 인류가 잊어버린 과거의 거대한 유산일까요? 아니면 아직 우리가 가동법을 찾아내지 못한 미지의 장치일까요? 어쩌면 고대 이집트인들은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이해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우주의 구조, 에너지의 흐름, 의식의 본질. 그들은 그 지식을 돌 속에 암호화했고 우리는 아직 그 암호를 완전히 해독하지 못했습니다. 혹은 피라미드는 거대한 시간 캡슐일 수도 있습니다. 미래의 인류가 기술이 충분히 발달했을 때 비로소 이해할 수 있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우리는 그 문 앞에 서 있지만 아직 열쇠를 찾지 못했습니다. 사막 위를 지키는 이 거대한 침묵 속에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할 인류의 기원이 숨겨져 있는지도 모릅니다. 매일 수천 명의 관광객들이 피라미드를 찾아옵니다. 그들은 사진을 찍고 감탄하고 떠납니다. 하지만 그들 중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진짜로 보고 있을까요? 이 돌들이 속삭이는 이야기를, 이 각도들이 가리키는 별들을, 이 침묵이 외치는 질문들을. 피라미드는 4500년을 기다려왔습니다. 우리가 준비될 때까지, 우리가 올바른 질문을 던질 때까지, 우리가 들을 준비가 될 때까지. 그리고 그 답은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안에, 우리의 DNA 속에, 우리가 잊어버린 기억 속에, 비밀의 기억들이었습니다.